우주 문명의 단계를 이제 세 단계로 정의를 했어요.
우주 문명의 단계.
네, 우주 문명의 단계. 에너지 스케일의 관점에서 첫 번째 단계는 지구에 있는 어떤 행성계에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활용할 수 있는 단계. 그게 일 단계. 또 다른 거는 그 행성이 공전하고 있는 모 항성의 모든 에너지를 다 활용할 수 있는 단계. 그 대표적인 그 아이디어가 뭐냐면 다이슨 스피어가 바로 그런 건데, Lagrangian point라고 이제 궤도 역학적으로 굉장히 안정한 포인트가 있어요. 지구하고 태양하고 그 궤도에. 그럼 그 Lagrangian point에 태양을 둘러쌀 수 있는 거대한 구조물을 만들어서 태양을 둘러싸면 태양에 있는 모든 빛을 다 받을 수 있잖아요. 지금 우리가 태양에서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데 지구의 반경이 되게 작다 보니까 태양에서 받는 에너지가 태양 전체 에너지의 한 삼십억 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.
네, 이렇게 나오는 거죠.
근데 이제 태양을 이렇게 둘러싼다. <laughs> 그러면 태양의 전체 에너지를 이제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태양의 모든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다. 그게 이제 다이슨 스피어라는 아이디어예요. 그래서 실제로 몇 년 전에 테비의 별이라고 갑자기 그 별의 밝기가 한 몇 주 만에 이십 퍼센트가 갑자기 떨어진 그런 별이 발견돼 가지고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, 이거 다이슨 스피어의 증거가 아니냐. <laughs> 왜냐하면 그렇게, 그렇게 어두워지려면 <laughs> 예.
거기 문명 사람들이 어 드디어 이걸 펼쳤구나.
예. 실제로 그런 식으로 이제 주장한 사람도 있었고, 뭐 지금은 이제 뭐 그냥 소행성 무리가 갑자기 그 곁을 지나가서 별빛을 가렸다라는 게 지금은 이제 대세이긴 한데, 그게 이제 스케일 투고, 스케일 쓰리는 문명의 세 번째 단계는 은하 전체의 에너지를 활용하는 단계. <laughs> 말이 안 되죠. <laughs> 그러니까 모든 별의 에너지를 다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인 거예요. 그러면 타입 쓰리 정도 스케일 정도 되면 관측적으로 검증 가능한 시그너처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.